판사들과 함께 나누는 파산 면책 이야기. 오늘은 창원지방법원의 차동경 판사, 이승호 판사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요즘 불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너무 힘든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어떻습니까? 그냥 요즘 좀 추세를 보면 이 파산이라든가 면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법률 구조를 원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 건 사실인가요? 어, 어떻게 느끼시나요?
네, 사건이 점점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오늘 요 부분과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좀 나눠볼 텐데요. 그러니까 개인 파산이 과연 어떤 제도인지 또 왜 필요한 것인지부터 좀 간략하게 설명을 주시죠. 우리 차동경 판사님부터 말씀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는 상태에 놓인 사람들이 법원을 통해 빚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제도가 바로 개인파산 제도입니다.
예.
네.
개인파산이라는 것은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다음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 채무를 갚은 후에 나머지 채무 전부에 관해서는 면책을 받는 제도입니다.
예.
생계비를 넘는 일정한 소득이 있는 채무자들은 개인회생 절차를 이용할 수가 있지만 그와 같은 기본적인 소득조차 없는 채무자들은 개인파산 면책 절차를 통해서 구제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예. 자, 여기서 개인 파산과 개인 회생은 분명 차이가 있다는 거를 이제 지적을 해주신 거거든요.
네.
이걸 이제 같이 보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개인 파산과 개인 회생은 일정 정도 계속해서 갚을 수 있는 분들은 개인 회생 절차를 밟으시는 거고 그것조차도 안 되시는 분들은 개인 파산 절차를 밟는 것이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파산 선고를 받는다고 하면 경제적인 사망 선고를 받았다고 비유를 하던데요.
그래요.
어, 실제로는 좀 어떻습니까?
네.
예, 파산 선고를 받는 채무자들이 직업 선택이라든가 사업활동상의 제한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이러한 불이익은 채무자 본인에게만 있고 가족 등 다른 사람에겐 영향이 없습니다.
예. 네.
더 중요한 것은 나중에 면책 결정을 받게 되면 파산 선고에 따른 법률상의 이익, 법률상의 불이익은 모두 없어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
네.
직업 선택과 사업활동의 제한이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다른 직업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이게 정부에 있기 때문에 다른 직장에서 뭔가 그런 것들을 같이 열람할 수 있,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직업을 얻기가 좀 힘들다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 것 같고요.
그런 경우도 있고 법률적으로 아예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 그 직업을 수행할 수 없도록 정해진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채무를 면책받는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요게 그러니까 빚을 안 갚아도 된다. 요런 뜻으로 저희가 해석하는 거 맞는 거죠. 어떻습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면책을 받게 되면 돈을 빌려준 채권자가 돈을 빌려간 채무자에게 더 이상 빚독촉을 하거나 소를 제기하거나 강제 집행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예.
이와 같이 돈을 갚으라고 법률적으로 강제할 수 없게 된다면 채무자는 더 이상 채권자에 대해서 빚을 갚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면책 결정을 받고 그 결정이 확정이 되면 채무자로서는 자신의 모든 부채를 탕감받는 것과 마찬가지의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음. 아, 그럼 법원에서 이렇게 결정이 나면은 채권자는 어쩔 수 없는 거네요.
네.
그 법, 그 결정을 따를 수밖에 없는.
네, 불복해서 면책 결정에 대해서 항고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소송을 통해서 다시 그런 걸 할 수 있고.
네, 다툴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면책을 받게 되면 금융거래는 어땠습니까? 여기 불이익이 좀 있다는 얘기도 좀 들은 바가 있는데요.
예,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네.
파산 선고와 면책 결정에 관한 정보는 최장 오 년 동안 전국은행연합회 등의 기관에서 보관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면책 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최장 오 년 동안은 대출 제한이라든가 신용카드 발급 제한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오 년 후는 어떻습니까?
오 년 뒤에는 그러한 불이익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불이익이 없고요.
예.
네.
그동안은 어쨌든 간에 어떻게든 사셔야 한다는 그런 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예.
음.
그런데요, 보통 이 스스로 부담한 채무를 한 번에 탕감받는 게 부당한 특혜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던데요.
음. 그렇죠. 예.
개인 파산 면책 제도, 이 필요한 이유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파산과 면책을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개인 파산이라는 것은 채무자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을 공정한 방법으로 매각해서 돈으로 바꾼 다음 그 돈을 채권자들에게 공평하게, 균등하게 변제하는 것을 어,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면책 절차라는 것은 경제적으로 한번 실패한 채무자로 하여금 어, 다시 일어서서 다시 인간다운 삶을 한 번 더 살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기 위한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채권자는 아예 못 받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좀 일종 일, 어, 좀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어쨌든 근데 이제 채무자 입장에서는 다시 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부여한다.
받을 수 있는, 네.
네.
이런 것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그러면 빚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이 과연 여기에 해당될 수 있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면책 사유가 인정되는 그 사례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예.
어떻습니까? 예.
어, 법에서 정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없다면 면책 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면책 결정을 받는 분들을 보면 오랜 경기 불황으로 장사가 안 돼서 빚더미 안게 된 가장이라든가 또는 보증을 잘못 써서 갑작스럽게 파탄을 이르게 된 주부,
예.
네.
또는 아픈 가족을 돌보며 생활비와 병원비를 지출하다가 사채까지 쓰게 된 청년 등 예상하지 못한 경제적 좌절로 인해서 고통을 호소, 고통을 호소하는 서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사실 여-, 이거는 하다 안 돼서 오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도저히 이제 내가 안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은데, 그죠?
예.
네, 이렇게 안타까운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면책 사유가 인정돼야겠지만 일부긴 합니다만 이런 면책을 악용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요.
어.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얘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사회적으로 논란이 있고. 어.
실제로는 좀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실무를 하다 보면 어, 그 수가 그렇게 아주 많은 편은 아닙니다만
예.
네.
가끔씩은 도덕적인 해이에 빠진 걸로 보이는 채무자들이 발견이 되고 그러한 사건들은 채권자들 역시 그와 같은 점을 지적하면서 면책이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강하게 하기도 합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아니, 알고 봤더니 소득이 있어.
음, 살만해. <laughs> 네.
근데 그게 있는 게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아. 예. 그런 사람이 파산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재산을 은닉하기 위해서, 그죠? 다른 사람 이름으로 막 돌려놓는다든가 다른 물건을 사서 이렇게 어디에 보관해 놓는다든가 뭐 이런 형식으로 여러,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에.
예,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파산 선고는 고정적인 수입이 없는 경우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소득이 있는 사람이 파산 신청을 할 경우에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간혹 의사나 변호사 등 어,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이 회생 절차를 거치지 않고 파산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법원은 어, 파산 절차의 남용에 해당된다는 이유로 이러한 신청을 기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교묘히 피해서 결국 파산 그거를 선고를 받았어요. 법원으로부터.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법원을 속이는 사람들도 <laughs> 있잖아요. 그 어떻게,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네, 파산이 선고된 이후에는 어, 그와 같은 채무자들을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면책을 허가하지 않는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예. 아, 중간에 그럼 그걸 불허하는 게 있군요.
네.
예, 예.
네, 파산 사건에 대해서 선고를 하고 나서 그 이후 면책에 대해서는 별도로 법원 판사가 판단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파산이 선고가 되면 파산관재인이라는 기관이 법원에 의해서 선임이 되게 되는데,
파산 관재인이요.
네.
예, 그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관재인이라고 합니다.
예. 음, 네.
이와 같은 파산관재인은 채무자의 재산 관계를 면밀하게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어, 채무자의 재산 일반에 대해서 관리 처분 권한을 행사할 뿐만 아니라 어, 채무자 본인 그리고 채무자의 가족들에 대해서 그 소득 관계라든지 재산이 있다면 어떤 경위로 형성이 됐는지, 어떻게 과거에 처분을 해서 그 처분 대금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이런
예. 음.
음.
것들을 아주 주도 면밀하게 조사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와 같은 재산 조사 결과에 따라서는 채무자가 재산을 몰래 숨겨둔 사실이 발견되기도 하고 소득 관계에 대해서 허위로 진술한 사실이 나중에 밝혀지기도 하는데요.
예. 예.
그와 같으면 법원은 면책을 허가하지 않는 면책 불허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음. 아니, 근데 그거는 아까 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그 예를 들어 그게 발견됐을 경우에 이 파산 관재인을 파견해서 다시 한번 알아본다 그런 말씀이신데, 파산 선고가 나기까지 뭐 처음에 날 때 있잖아요.
네.
그때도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건 아닌가요? 면밀히 그걸 따져보고 난 다음에 법원에서 처음으로 파산 선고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 부분은 그 법원의 판사가 어, 서류 심사를 통해서 불분명한 점이 있으면은 보정을 명하는 서류를 그 발령할 수도 있고,
예. 예. 예.
네.
때에 따라서는 신문 기일을 잡아서 채무자를 직접 법원의 법정으로 불러오게 한 다음에 재산의 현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심되는 사정을 꼼꼼하게 다시 한번 판사가 직접 따져볼 수 있는 사전 절차가 있기는 합니다.
예. 음.
그런데 그 절차라는 게 그 다소 한계가 있어서
네.
네.
음.
어, 주로는 파산이 선고된 이후에 파산관재인에 의해서 그와
음.
음.
같은 부조리한 사유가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파산 관재인을 또 파견해서 더
네.
그렇습니다.
자세하게 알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계속 이어서 이 면책이 허가되지 않는 사례들 구체적으로 좀 짚어주시겠어요?
음.
예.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자신의 재산을 타인명으로 은닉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또는 채무자가 그 채무를 갚지 않고 자신의 재산을 다른 사람에게 증여한다거나 아니면 염가로 매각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갚을 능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파산 직, 파산 신청 직전에 과다한 채무를 부담한다거나 또는 신용카드로 많은 금액을 결제하는 사례, 또
음. 네.
음.
채무자의 낭비나 도박 등이 과다한 채무 부담의 주요 원인이 된 사례에도 면책을 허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네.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요.
예.
이런 악성 채무자들 당연히 제재 받겠죠?
네, 그렇습니다. 강력한 제재가 있습니다. 면책이 허가되지 않는 제재뿐만 아니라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것이 재산을 은닉한다던가 파산 신청 직전에 재산을 부당하게 처분하는 등의 행위는 사기 파산죄의 구성요건에 해당이 되고,
예. 예.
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도 있는 그 중범죄에 해당하게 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기잖아요.
네.
사기 말 그대로.
네.
그죠?
맞아요.
그 일반인을 상대로 해서 사기를 치는 것도 그것도 중범죄인데 법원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거잖아요, 일종의.
어.
자, 또 이 밖에 문제되는 행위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소득관계를 숨기거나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재산에 관한 기재를 일부러 빠뜨려서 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제법 생겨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절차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파산관재인이 재산조사를 한다고 했는데, 그와 같은 재산조사 과정에서 채무자가 파산관재인으로부터 각종 자료 제출 요청이라든지 어떤 특정한 어, 재산에 관한 설명을 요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요구에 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음. 예.
음.
설명 의무 위반이라는 이유로 면책이 불허가 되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파산 면책 신청을 하려고 해도 어디에 문의를 해야 할지 잘 몰라서 음. 망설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어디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파산 절차가 생소하고 또 어떠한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채무자들이 파산 신청을 하면서 변호사 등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 또 변호사를 선임하기 위해서 적지 않은 비용을 지출하거나 또 추가로 채무를 부담하는 사례를 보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
네.
파산 선고를 받을 정도로 고정적인 수입이 없는 분들의 경우에는 법원에서, 법원에서 운영하는 소송 구조제도라든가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지원제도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하기 전에 이러한 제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럼 이건, 이건 무료인가요?
네.
이거는?
예, 이러한 제도는 국가의 비용으로 지원을 받는 제도입니다.
예. 예.
어.
별도의 그럼 뭐 더 비용을 더 낼 필요는 없이?
예, 어, 이 구조제도는 도, 추가로 비용 지출이 없지만 나중에 파산 신청을 하시게 된 이후에는 대부분의 사건에서 파산 관재인이 선임이 되기 때문에 파산 관재인 선임 비용은 지원이 되지 않고 이건 본인이 부담하셔야 됩니다.
예. 음. 예, 예, 예.
네.
얼마인가요?
어, 선임 비용은 보통 이제 채무자의 재산이라든가 어, 채무액 등을 고려해서 정해지는데 통상은 삼십만 원 내외에서 저희가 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어, 저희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어, 빚으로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좀 짧게 한마디만 하고 저희가 오늘 정리 좀 하겠습니다.
네. 어, 사람의 경제 활동은 언제든지 실패될 수 있는 거지만 사람이라는 그 자체는 그 사람이 희망이라는 것을 갖고 있는 이상 절대로 실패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출발을 꿈꾸면서 어, 성실하고 선량하게 생업에 종사, 종사하시고 있는 국민들께서 어, 새로운 출발을 하시고 무거운 빚을 내려놓으셔서 어, 행복의 빛을 찾으실 수 있도록 저희 판사들도 항상 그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동경 판사님, 이승호 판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